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잠언 3장 17절 18절 말씀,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말씀을 읽기만 해도 마음에 참 즐거움을 주고 있다는 사실. 믿음의 길은 지혜고 그 속에는 복이 있고 그 속에는 즐거움이 있고 그 속에는 평강이 있고 그 속에는 정말 생명나무. 나무는 참 이야기만 해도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팀 켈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질서의 회복, 지혜는 생명나무로 표현된다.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가 요한계시록 22장 2절에서도 언급된다. 그 나무는 새로워진 창조세계, 즉 복락원 한 복판에 서 있다. 창세기 3장 14절 19절에 하나님은 창조 질서가 교란된 상태를 예고하셨다. 제 아래의 일과 삶은 고통과 허무함으로 가득할 것이다. 사도 바울이 말했듯이 허무하게 망가진 피조물은 장차 그리스도가 재림해 자기 백성을 영화롭고 완전하게 하실 때에 가서야 마침내 회복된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습니다. 허무함을 느끼며 사는 삶이죠. 우리가 그것을 조금 맛보다가 마지막 영화, 완전한 그때가 되면 그 모든 고통이 끝이 나고 허무함을 느끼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로 시작하였다가 그 중간에는 고통과 허무, 그 마지막은 다시 제2의 에덴 동산, 회복된 생명나무 이야기로 마지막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질서가 무너진 무질서 이후에 회복되는 완전한 영화의 세계가 있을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많이 고통스러움을 느끼시는 하루, 오늘 참 헛되구나 허무하다 느끼는 하루, 그 속에 끝내지 않고 마지막 그 영원한 회복의 그날을 소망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그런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사실이죠.
그때까지 이 잠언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대로 행하면 생명나무, 즉 종말에 우리에게 회복될 충만한 삶을 미리 조금 맛본다고 약속한다. 미리 조금 맛보시는 겁니다. 그 충만한 삶. 우리가 마치 시식 코너와 같아요. 시장에 가서, 마트에 가서 만두, 커피, 그리고 여러 가지 시식 코너가 있죠. 있다는 곳을 조금 조금 맛보면서 살다가 드디어 마지막 때 회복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나무에 다가갈 수 있으면 오직 예수님이 죽음의 나무에 달리셨기 때문이다. 나무죠. 십자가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곳은 바로 죽음이요 저주의 나무가 있습니다. 이후에야 비로소 우리가 생명나무를 얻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계획과 플랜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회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잠을 잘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